안녕하세요, 비밀이야입니다. 오늘 방문할 곳은 제주 서귀포에 위치한 삼강식당으로 오리 샤브샤브 한 가지 메뉴만 파는 곳입니다. 개인적으로 샤브샤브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데다 제주에서 몇 번 먹어본 토종닭 샤브샤브도 크게 인상적이지 않아서 별 기대 없이 방문했는데요. 의외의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. 반찬 뭐 깔끔하게 나오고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 샤브샤브는 확실히 일본 샤브샤브랑은 좀 다른 음식 같아. 마요네즈 버터나 이런 걸 사실 먹을 일이 없잖아. 콘버터 막 콘치즈 막 이런 거.
콘 마요 이런 거.
음, 내가 보통 이런 옥수수 먹는 데가 속초 유람선 야식. 그거 보면 진짜 그거 항상 리필 두 번 하는 것 같아. 아, 이게 오리 샤브샤브 색깔이 확실히 다르네요.
식사는 죽하고 메밀 수제비 있는데 어떻게 드려요?
많이 키면 안 되겠지?
네.
일단 오리만 한번 먼저. 야, 근데 여기 그냥 방금 하나 먹어봤는데 양념장이 <laughs> 맛있는 것 같아.
네.
뭔가 그렇지 않아?
네.
어, 양념장이 뭔가 이렇게 좀 약간 단데 그 마성의 단맛이 있네. 쟤랑 같이 사장님 말씀대로 다대기 해서. 음. 네, 샤브샤브란 것 자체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괜찮네, 의외로.
음.
어, 내가 또 이런 얼갈이 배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. 음. 오리 특유의 냄새가 있긴 하다. 음. 뭐 나쁘다는 뜻이 아니고.
익히면 맛이 없어요. 예. 예. 약간 김장김만 있어도요.
음. 아, 그걸 거기다 넣는구나.
이거는 뼈를 센 불로 후해지거든요.
예.
그때 국물 맛을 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
아, 네네. 아, 이걸, 아, 나는 백숙을 따로 밖에다 주는 줄 알았더니 이런 식으로 주는 것도 좀 독특하네.
식사는 죽하고 메밀 수제비 있는데 어떻게 드려요?
혹시 두 개 하나는 가능할까요?
아, 냄비로 나와서 그럼 반반으로 준비해 드릴게요.
아, 가능하면 네, 가능하면
네네네.
예.
부탁드릴게요. 너무 많아.
감사합니다.
사실 나는 가금류는 껍질이 킥이라고 생각하는데 껍질을 난 좀 잘 살렸으면 좋겠어, 우리나라에서.
음, 그렇죠. 우리나라는 껍질은 자, 잡맛이라고 생각하잖아요.
그러니까
그 광주의 영미오리탕은 오리탕 나오는데 기름을 다 걷어내잖아요. 완전히. 음.
중국 같은 데 보면 닭 그거 할 때 많이 끓이고 나면 노란 거 뜨잖아, 딱. 그게 사실 그 풍미를 좌우하는 건데.
그치. 그게 진짜 맛있죠.
자, 비주얼은 평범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맛있다.
음.
목살 보면 오리도 꽤 사이즈가 좋네요. 이 목살에 지금 지방층의 두께.
다 익혀서 나오긴 했어요.
네.
아, 네.
죽으로 넉넉히 더 드릴게요.
네.
네.
어.
아, 이거 수제비도.
더, 더 웃긴 건 뭐냐면 말리고 무슨 초록이나
내가 원래 수제비를 진짜 좋아하거든.
음.
평범함 속에 감춰진 비범한 요소가 있어.
음.
음식 하나하나에 분명히.
음.
아, 수제비를 또 넣으니까 또 국물 맛이 또 조금 이게 아까 그게 맞는 것 같아.
음.
메밀 뭔가가 좀 들어간 것 같아.
네.
메밀 요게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큰 성상의 변화는 없는 것 같아.
음. 음.
못 산다. 가서 그런 데가 있잖아. 그렇지 않으면
사장님 말씀대로 수제비 한번 이렇게 간장에 찍어서.
예, 오빠 낚시 가나?
음.
낚시 온다고
그냥 나 힘얼건해서 그냥.
아, 근데 간 딱, 딱 맞는 것 같아요.
나 원래 걸쭉한 국물 별로 안 좋아하잖아.
네.
근데 요거는 좀 걸쭉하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, 나는.
네.
오히려.
네.
남자 셋이 먹고도 이만큼이 남았네.
기대 없이 방문했다가 의외의 맛에 깜짝 놀란 식사를 했는데요. 한국식 샤브샤브라는 이 요리와 오리가 무척 잘 어울리기도 하고 이 국물에 백숙을 넣어서 끓여 먹는 것도 개성 있었고 국물과 오리의 조화가 무엇보다 좋았습니다. 특히 마무리로 나오는 죽과 수제비 같은 메밀 조배기도 눈에 번쩍 뜨이는 맛이었습니다. 네 명이서 육만 원 정도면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 가성비도 좋다고 여겨지는데 제주에 가면 해산물과 돼지고기만 고집하지 말고 꼭 한번 들려보시길 권합니다.